차 하나 있네, 저기. 바퀴 터졌다. 쏘지마, 쏘지마. 쏘지마, 쏘지마. 얘 핑 찍어봐.
꽉! 놀랐지? 앞에 조심하라고.
저 뒤에 있다. 얘 뒤로 왔다.
앞 조심해.
잘? 하나 기절. 야, 붙자, 붙자, 붙자. 야, 붙어, 붙어, 붙어.
꽉! 놀랐지? 앞에 조심하라고.
너 걔 봐. 나 붙는다. 이거 버그, 이거, 씨. 잠깐만, 좀만 기다려봐. 버그 떠가지고. 근데 레드 도트이 사라져, 이거 계속. 아니, 나 레드 도트이 사라져, 이거. 아니, 나 버그 때문에 레드 도트이 사라져. 이거 걔 잡아야 돼. 아, 돈다, 나 또. 잡아야 돼. 나이스, 나이스. 나 그 학교 치러 간다. 아니, 내가 아까 죽이네. 걔 안 보여. 걔 살린 것 같아. 여기 사람, 여기 사람.
앞 조심해.
여기 사람, 안에 사람. 두 명, 두 명. 야, 차 있다. 다시 탔어, 두 명. 두 명 다시 탔어. 야, 붙어, 붙어. 야, 돌았다, 돌았다. 야, 뒤로, 너 뒤로 돌았다.
앞 조심해.
두 명 개피, 개피. 피 안 빨았어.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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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나이스, 나이스. 야, 좀만 버텨, 좀만 버텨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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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야, 담배, 오, nice, nice, nice. 야, 간다, 간다, 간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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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쟤를 끝났고 뒤에 한 명 있다. 기다려.
아, 개피.
앞 조심해.
여기 두 명, 두 명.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살리고 있어, 지금. 두 명. 야, 야, 야. 야, 야, 존버, 존버, 존버. 안 보여, 안 보여. 야, 빨리 와, 빨리, 빨리.
앞 조심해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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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와. 엎드렸어, 내 앞에, 내 앞에 엎드려 있어.
앞 조심해.
바로 엎드려 있어. 나이스, 나이스. 야, 나 살리고, 저기 앞에 하나 있어.
앞 조심해.
연막 하나 깔아, 연막 하나 깔아. 살리면 돼, 살리면 돼. 야, 살려, 살려, 살려. 아, 이거 씨. 레드 도트이 안 먹어져, 이거. 7탄 너 없어. 나 10발밖에 없어. 너 없어, 없어. 야, 그 아까 내가 핑 찍은 데 두 명 있다. 아, 하나, 오케이, 나이스. 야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걔 나왔어, 걔 나왔어. 나무 뒤에 있다.
앞 조심해.
나무 뒤에 있어, 나무 뒤에. 그냥 나무 뒤에 있어.
앞 조심해.
한 명 남았다, 한 명 남았다. Nice, nice, nice. 한 명 남았어, 한 명 남았어. 야, 이 맛에 에란겔하지, 진짜. 야, 다음 판 에란겔, 야, 다음 시즌 에란겔만 돌리자. 에란겔 개꿀잼이다, 진짜. 에란겔 개재밌어, 진짜. 와. 사녹 이런 거랑 비교가 안 돼. SR 쏘는 맛도 겁나 좋아. 라스트 한 명 어딨냐, 얘. 존버 타고 있는 것 같은데.
꽉! 놀랐지?
야, 가자, 가자, 가자.
앞에 조심하라고.
나 간다, 나 붙는다. 안 보이는데? 안 보여, 얘. 없어, 없어. 걔 없어, 걔 없어. 여기 없어. 그 안에 있는 것 같은데, 저기?
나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겠다, 이거. 이거 어딨냐, 이거.
놀랐지? 앞에 조심하라고.
야야야, 이거.
I need a weapon.
야, 피 빨아, 피 빨아, 피 빨아. 좆됐다, 좆됐다. 야, 피 빨아, 피 빨아, 피 빨아. 피 빨으라고.
I need a weapon.
야, 아니, 피 빨으라고. 아니, 아니.